강원도 북부 동해안에 위치, 푸른 파도와 설악의 수려한 기상을 안고 성장해가는 우리나라 대표 문화관광도시. 설악산 국립공원, 대포항 속초 해수욕장 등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다는 추억과 낭만의 항구도시 속초.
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승민입니다.
남창희입니다. 예. 야, 네.
야, 지금 인천 세계도시축전 성황리에 벌써 개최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개최했습니다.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인천에 오셔서요. 정말 발 디딜 틈이 없고요.
그 정도입니까?
인천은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전 24시간 에어컨을 풀가동하고 있습니다. 네.
야, 그 열기가 제가 서울에 살거든요.
네.
상수동에 사는데 한강을 건너서 우리 집까지 그 열기가 후근후근 해가지고 어우, 제가 잠을 못 자겠네.
네.
내가 잠을. 에? 이런 날에 말이죠.
아, 예.
그냥 회 좀 썰어가지고 소주 탁 이런 요게 비선데. 아, 참.
그래서 우리 우승민 씨의 마음을 담아서 제작진이 저희를 바로 속초에!
예.
입니다.
저는 마음을 비운 지 오래됐습니다.
네. 그렇죠. 저희 어쩌면 여기 바다 건너가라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자, 오늘의 미션 한번 주시죠.
출시죠!
본격적인 휴가철을 맞아 원정대에게 내려진 초특급 미션 특명, 목표는 항구다. 더운 여름 피서지를 찾은 관광객들에게 도시축전을 홍보하라. 목표는 항구다. 첫 번째 미션, 1% 오징어를 잡아라. 원정대는 장사항에 풀어놓은 1000마리 오징어 중 도시축전 리본을 달고 있는 1%의 오징어를 찾아내야 한다. 매년 7월 말에서 8월 초 사이에 열리는 오징어 맨손잡기 축제는 가족 단위의 물놀이 체험을 겸한 축제로 인기가 높다. 히야, 물반 오징어 반. 허허, 허나 사람이 더 많다.
이거 어떻게 잡노? 오, 자.
야, 아이씨! 아, 형 때문에 못 잡았잖아.
아, 내가 봤는데.
잡았다!
시작하자마자 남창의 손에 덥석 들어온 오징어 한 마리. 과연 1% 오징어가 맞을까?
아, 리본이 없어, 리본이 없어. 어씨.
그물 쪽으로, 그물 쪽으로.
어. 야! 야, 씨.
쉴 틈 없이 몰아치는 날카로운 손놀림. 쾌조의 출발을 보인 창희. 과연 1% 오징어 잡기에 성공할 수 있을까? 한편 표정이 좋지 않은 이분.
아니, 아까 하나 봤는데. 아, 진짜, 와, 야. 아, 여기 있는데. 아, 아니, 무서워서 못 찾겠네.
아니, 있으면 잡으셔야죠.
그 물컹물컹한 그게, 내가 이거 못 찾겠, 무서워서 못 찾겠네.
이거 시작하자마자 일단 포기를 선언한 우승민.
오빠 하나 주면 안 돼? 어? 어? 하나 주지.
예, 냉정하네. 예, 사회가. 아저씨 하나만 줘. 아저씨 하나만 주면 안 돼?
안 돼요.
안 돼.
현장 포착 공개 수배. 최근 어린이들을 상대로 오징어 갈취를 시도하고 있다는 용의자. 오징어 불법 거래 현장을 보신 분이나 우모 씨의 소재를 알고 계신 분은 연락 주시더래요.
아, 직접 잡으셔야죠. 애 걸 뺏으려 그래요.
아, 저뿐만 아니고 지금 많은 분들이 많이 못 잡은 분들이 별로 없네.
예, 뒤에 보세요. 많이 잡으셨잖아요.
오. 사가지고 온 거 아닌가?
잡으셨어?
아니. 잡으신 겁니까 지금? 오. 아, 이거 아버지 이거 어떻게 잡는 겁니까? 어? 어떻게 잡는 겁니까?
발 다 밟고 있으면 딱 발을 물어 그러면 딱 들어서 딱.
아버님을 오징어 잡기의 달인으로 인정합니다. 한편 지르기 신공 창희는 시작하자마자 오징어 한 마리를 낚아채며 쾌조의 스타트를 보였던 남창희. 그러나 이후 그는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지금 오징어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오징어를 잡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제 이 마지막 처음이자 잡은 이 오징어 한 마리로 인천 도시축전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한 어린아이들 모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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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인천 세계 도시축전 놀러 올 거야? 놀러 올 거야? 안 놀러 올 거야?
아, 갈게요.
놀러 올 거지? 네. 놀러 올 거지? 자, 그러면 나는 언제 올 거다?
내일!
내일 온다!
내일! 오늘!
오늘 밤!
오늘 새벽 8시.
자, 그러면 나는 약속! 약속! 자, 너희 다 오기로 했어. 자, 그러면 이렇게 약속한 사람들끼리 가위바위보해서 이긴 사람한테 이 오징어를 주겠어. 자, 가위가위보!
그렇게 오징어 쟁탈을 향한 아이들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제가 정말 금쪽같이 아끼는 한 마리 잡은 오징어를 우리 이 세계 도시축전을 위해서 제가 이 아이에게 양보하겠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인천으로 놀러 오세요. 인천으로 놀러 오세요.
네.
기부천사 남창희 그렇게 티 팍팍 내며 오징어 헌나.
아저씨 추우면 나와요.
한 마리 주면 안 돼?
미션 실패 쓰나미에 휩싸인 우승민. 그런데 그의 앞에 한 줄기 서광이 드리워졌으니.
드시면 안 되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사장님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요. 지금 게임이에요, 게임.
게임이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게임이에요, 게임.
잡아 말아서. 오!
봤습니까? 잡는 거. 오.
야, 뭐야?
오. 망창이.
어디 어딨어?
어허. 자, 두 마리.
뭐요? 어디서 잡았어요, 어디서?
두 마리. 오.
에이, 저 받았지? 이거 순간에 받은 것 같은데.
아닙니다. 방금 밑에서 올라온 거. 어?
결정적인 제보자로 인해 딱 걸려버린 우승민.
아니라니까.
장난해! 내놔야 되나?
아닙니다. 안 돼.
아, 아저씨, 받았지?
잡았다니까.
받았지, 확실하지?
잡았다니까, 내가.
저 아저씨 주셨지? 주셨지? 네.
나 잡았다니까요.
형! 형, 그러지 말고 우리 어린아이들한테 나눠주세요, 그거. 부정한 거.
자. 어? 뭘 하나 줘. 나도 하나밖에 없는데.
주시죠. 부정행위한 거.
자, 나 풀어줄게. 자, 잡아줘. 자, 밑에 내려서 자. 자. 아니, 밑에 놔두면. 자, 자, 자.
결국 부정 획득한 두 마리의 오징어를 모두 아이들에게 나눠준 우승민.
저 못된 인간. 저 못된 인간. 인천 세계 도시축전에 오세요. 노란 리본 달리신 오징어를 찾으신 분, 제가 살해하겠습니다.
남아 이런 중천금이라 했건만 창희 역시 금세 부정행위 감행.
노란 리본이 달린 오징어를 찾으신 분. 오, 완전 많이 잡았어. 노란 리본 달린 거 안 잡으셨어요?
아니 저기 있어요, 잡은 거. 여기 없고.
누구 노란 리본 달린 거?
Oh my god! 1% 오징어를 잡은 사람이 있다?
야, 아니 물 너무 많다 야.
TV 몇 번에 나와?
지금 정말 귀하게 찾았습니다. 찾긴 찾았습니다. 저기 올빼미 보면 안 돼요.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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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빨리 빨리! 하나만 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어머, 그 뭐야, 오징어 5마리하고 바꾸던지 그럼.
그러면 좋은데 지금 오징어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하라고? 정말. <laughs> 어떻게 하라고?
남창희 부정행위를 시도하던 바로 그때! 이번엔 상황 역전이다! 창희를 향해 돌진해가는 우승민.
안 잡았습니까?
아?
안 잡았습니까?
이것도 어디서 또 불법으로 불법으로 해야 그만!
아니, 제가. 아니. 나 기쁜 소식 안 하고 슬픈 소식 안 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뭐부터 알려드릴까요?
기쁜 소식부터 먼저
기쁜 소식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이 미션은 여기서 끝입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 끝입니다.
아, 미션 끝입니까?
예.
왜요?
예? 그게 바로 슬픈 소식이네. 내가 요거를 잡았거든!
우와, 이것은 그렇게 찾아 헤매던 1% 오징어! 오징어 두 마리를 헌납하고 돌아서던 중 뭔가를 발견한 우승민. 허나 리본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
거기도 못 찾겠네.
오!
와우, 도시축전 리본이 달린 1% 오징어 찾기 성공!
어디서 잡았냐고?
예?
혹시 어디서 잡았어요? 잡은 거 아니죠?
오징어가 나한테 오더라고.
잡은 거 아니죠?
오징어가 나 좀 잡아줘 하면서 오더라고.
잡으셨어요?
그래, 내가 이거 잡아놓은 거 여기 없어요.
여기 맡겨놨잖아요.
나 여기 있어.
그리하여 끝이 난 첫 번째 미션.
미안한데 도로 가져갈래?
<laughs> 자, 어쨌든 이걸로 미션 성공!
맛있게 먹어. 형이 미안하다.
우승민 오징어 공포 극복하고 첫 번째 미션 성공!
인천팍 인천팍팍.
목표는 항구다. 두 번째 미션 장상 시민가요제. 두 특사는 시민들과 함께 그룹을 결성해 도시축전 송을 만들어라. 각자 흩어져 멤버를 찾아 나선 원정대. 본격적인 미션에 앞서 찾아가는 오디션이 진행됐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 남창희라고 합니다.
1일 또 한정되어 있고요.
인천 세계 도시축전이 열리는 거 아세요, 모르세요?
또 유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바다에 대해서 우리 가족분들하고 재밌는 보트놀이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죠? 그렇지, 소녀시대, 소녀시대가 확실하게 홍보 효과가 있군요.
1시부터.
우유빛깔 소시장.
자, 혹시 그러면 가족 중에 노래 잘하시는 분 계세요?
우리 가수.
노래 잘해? 노래 잘해 확실해?
아니요.
아니, 잘할 것 같은데?
네, 좀 잘해요.
뭐 길게 하는 시간 아니고 짧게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겠? 춤 잘 춰요? 여기서 춤 한번 춰봐요. 살짝.
헐!
어? 뭐, 어떤?
춤 못 춰요.
아이, 잘 춰봐. 괜찮아.
난 햇살에 눈이 부신 싱그런 아침이 오면 사랑의 그
박수! 잘한다!
그런데 어째 좀 처진다.
1, 2, 3!
가버려 저 멀리 사라져
오, 재간둥이 학생 발라드에서 힙합까지. 야, 찌기네.
두려워.
두려워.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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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너는 래퍼야. 내가 봤을 때 너는 천상 래퍼야.
재간둥이 천상 래퍼 멤버 확정.
부를게. 그럼 이따 오시면 돼요.
여기 엄마들도 노래 한 번씩 시켜.
오케이, 좋았어. 엄마들도 노래 한번. 엄마들 노래 한번. 자, 누가?
대한민국 아줌마의 힘을 보여주마. 엄마들 즉석 오디션 개최.
방아 피고 지는
여기는 축제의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대단합니다. 인천 세계 도시축전. 야, 인천 세계 도시축전이 우리를 하나로 만들고 있습니다.
동가 선생님.
정말 축제 동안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어지러워, 어지러워. 대단합니다.
엄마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멤버 확정. 한편 우승민 역시 멤버 꾸리기에 성공했다. 승민이 형이 발탁한 아이돌 그룹. 그런데 좀 심하게 차분한 이 분위기, 하나같이 얼굴에 수심이 한가득. 애들아, 무슨 일이야?
허나 이것이 끝이 아니다.
둘, 셋, 넷.
인천팍 인천팍팍 인천팍 인천팍팍 세계도시 축전 놀러 오세요.
검소한 성량의 구슬픈 목소리.
자, 현빈하고 관호하고 한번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넷.
인천팍 인천팍팍 인천팍 인천팍팍 세계도시 축제 놀러오세요.
으악, 연습만이 살 길이다. 곧바로 강훈련에 돌입한 우리의 아이돌.
자, 하나, 둘, 셋, 넷. 인천팍 인천팍팍 인천팍 인천팍팍 세계도시 축전 놀러 오세요. 근데 무릎팍도사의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요 사이에 요걸 해줘야 돼요. 세계 축전 놀러 오세요. 부르히히 요거 다시 가져야 되거든. 어? 요거 알겠죠? 요게 묘미거든. 부르히히. 요 포인트다. 아, 시끄럽네. 자, 인천 놀러 오세요. 미. 그다음 뭐지?
오늘도
아, 이제 노래 헷갈리니까 아, 이거 하나도 모르겠네. 자.
지금 무슨 박자 맞추는 거예요 지금?
놀아줘요.
놀아줘.
오세요.
형, 사나이가 설마 삐치거나 그런 건 아니죠?
이거요, 이거.
여름이 다가기 전에 인천팍 인천팍팍 인천팍 인천팍팍.
참으로 다양한 태클로 결국 연습 잠시 중단.
우리 사실은 다 내가 키우는 애들입니다. 예. 올라이즈 밴드 2기들 지금. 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시작 전부터 우여곡절이 많았던 이 팀, 과연 이들의 앞날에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될 것인지 여러분 잠시 후를 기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우리가 이제 노래 부를 거예요.
네.
근데 이 가사가 좀 변했어. 우리가 원래 비내는 우리가 81년 경인선 미래 도시에 반짝이는 송도 신도시 이렇게 넓게서 처음에는
네, 비나리는 호남선.
노래 연습은 진즉에 마치고 안무 연습에 들어간 남창희 팀.
자, 이렇게 81간 경인선 미래 도시에 송도 신도시.
어우, 세심한 창희. 어머님들의 눈높이에 꼭 맞는 맞춤형 안무 되겠다. 어라, 이 동작은? 우리의 어머님들 꽤나 익숙한 일명 나무의 등치기. 참고로 이 동작은 효력이 증명된 바 없으니 자제해달라는 게 전문가의 의견.
마지막 사랑했어요 할 때는 다 같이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알았죠? 사랑한다는 표시. 다이애는 사랑했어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 저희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지금 완벽하게 안무까지 다 마쳤습니다. 저희 노년시대 기억해주세요.
그래, 이때까지만 해도 분위기 좋았다.
저 못 먹으면 저도 안 나가요. 그럼.
뭐라고?
저렇게 못 먹으면 나도 안 나가.
뭐라고?
내 마음이잖아.
아, 왜 그래? 뭐라고 강현아?
안 나갈래.
아니, 저기 할머니들이. 근데 할머니들하고 나가라니까 애가 안 나간대지.
아니, 아니야. 이거는 왜? 야, 이러면 안 돼.
미치게 되지.
결국 천상 래퍼 탈퇴 결정. 허나 정작 불난 집은 따로 있었다.
어디 갔지? 도망갔네. 그래서 어디 갔노?
돌발 상황 발생. 아이돌 그룹 멤버들이 싹 다 사라졌다.
자, 네, 우승민 씨랑 이벤트송 같이 하기로 하셨던 분.
네, 멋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선으로.
아, 믿어지지 않는 현실. 올라이즈 밴드 2기 창단을 눈앞에 두고 충격에 휩싸인 우승민. 과연 아이들은 공연 전까지 돌아와 줄 것인가? 이천 장상 시민가요제.
공목이? 공목은 남행열차인데요. 예예. 인천행 열차로 바꿨습니다.
아, 인천행 열차.
예예. 여러분들, 그 인천 세계도시축전이 지금 인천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인천 세계도시축전 빛내주시고요. 저 사실 우리 어머님들은요, 유리알 침묵해서 나오신 우리 정말 유리처럼 깨끗하고 맑은
아, 유리알 침묵해.
예. 그런 어머니들이시고요. 저희 지금 요번 팀 이름은 노년시대입니다. 노년시대 여러분들. 예예. 자, 그러면 저희 빨리 남행열차 음악 주세요. 저희 창피하니까요. <laughs> 예.
박수 한번 주세요. 갑니다. 남해 인천 열차입니다. 인천 열차.
자, 1, 2, 1, 2. 자, 앞뒤로 박수 준비. 자, 박수. 아니, 이거 가잖아. 미래로
자,
자, 다 같이 튀기. 튀겨, 튀겨. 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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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만날 수 있어요. 미래의 도시를 도시축전 사랑합니다. 자, 머리 위로 하트! 머리 위로 하트! 자, 여러분들 인천 세계 도시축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노년시대였습니다.
성공리에 공연을 마친 남창희의 노년시대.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혼자서 혼자.
기회 되시면 시간 하시면 인천에 한번 놀러 오시면은 인천 세계 도시축전 예, 80일간의 미래도시 이야기 지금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아까 내랑 같이 노래 하려고 같이 내가 준비했던 우리 친구들 저기 의정부하고 분당에 사는 조현민, 임관우, 김수린, 김예린, 임수연, 너희들 잡히면 죽는다. <laughs> 야, 잠깐 가도 사이 없었는데, 아, 정말 오빠는, 너희들 믿었는데, 야, 이렇게 쓸쓸히 가버리는구나. 참. 어쨌든 이렇게 놀러오신 많은 분들, 예, 가실 때까지 재밌게 좋은 추억 만들고, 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놀다 가십시오.
아, 그리고 박수가 있습니다. 한번
사이좋게 각각의 미션을 성공시킨 두 특사. 인천 세계도시축전이 열리는 기간에도 두 특사의 활약은 계속됩니다.
인천 세계도시축전으로 오세요!